전교인 성경 읽기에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약 성경을 다 읽고 이제 신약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매일 말씀과 함께 은혜 가득한 날들을 지내고 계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복음서 개관 시작합니다. 신약 성경은 네 권의 복음서로 시작합니다. 복음서라는 말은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이고, 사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함께 부를 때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의해 각각 기록된 이 네 권의 복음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분의 사역 현장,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까지 예수님의 온 생애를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책이기에 성경에서 가장 사랑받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권의 복음서는 사복음서라고 불립니다. 그 중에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공동의 관점에서 기록되었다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불립니다. 이 세 권의 복음서는 예수님의 사역하시는 기간 동안 행하신 일과 말씀을 알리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관복음서에 포함되지 않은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말씀을 해석해서 그 의미를 전달해 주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복음서에는 모두 같은 내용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 사건처럼 모든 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는 사건도 있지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처럼 한 곳에만 기록된 사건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복음서가 기록 연대와 대상, 예수님에 대한 시각, 주제와 시제, 신학적인 강조점이나 특징에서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복음서의 차이점들 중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왕으로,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으로 바라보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강조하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이것은 기록된 순서대로 배열한 것이 아닙니다. 각 책이 기록된 시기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성경학자들은 마태복음이 58년에서 80년 사이에, 마가복음이 55년에서 80년 사이, 누가복음은 60년에서 80년 사이, 요한복음은 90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자들의 의견대로라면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복음서 중에 책을 기록한 목적을 가장 분명히 밝히고 있는 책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권의 복음서를 쓴 저자가 다르기에 여러 면에서 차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사복음서가 쓰여진 본질적인 이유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서를 기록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직접 보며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그 나라를 이뤄가시는 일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복음서의 기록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나도록 인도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복음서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우리 주님 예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영적인 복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목소리 높여서.